사랑하는 홍천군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저는 홍천중앙교회 담임목사 이민수입니다. 여러분에게 몇 번째 영상편지를 보내고 있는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여러분 인생을 사시다 보면 잘 나갈 때도 있지만 어려울 때가 많으시죠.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들 중에 하나로 지금은 손꼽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계가 다 부러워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나 현실적으로 여러분들이 느끼는 것은 힘드시죠? 그리고 어렵고 정말 왜 이렇게 살기가 어려운가? 물가는 올라가고 살 건 없고 그렇다고 투정을 부릴 수도 있는 입장도 아니고 그래서 정말 어려움을 토로하고 싶어도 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. 그럴 때 우리 홍천중앙교회가 여러분에게 위로와 소망과 용기와 꿈을 드리고자 이번에 예수사랑 초청잔치를 마련했습니다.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여러분의 자녀들이 객지 생활을 하다가 정말 어려운 일을 당하고 또 사업에 실패하고 위기에 처했을 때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일까요? 아마 여러분의 자녀들도 아버지, 어머니를 생각할 것입니다. 아버지, 어머니에게 가면 나의 이 어려움들을 해결할 수 있겠다 생각 들어서 집으로 돌아오거나 부모에게 연락을 합니다. 이와 같이 우리 인생 살면서 가장 어려울 때 누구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는가 생각해보면 그동안 잘 지내던 친구들도 아니고 일가 친척도 아닙니다. 오로지 나를 사랑하신 분은 부모님 아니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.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또한 소망도 주시고 꿈도 주시고 용기도 주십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분명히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. 이번 기회에 우리 홍천중앙교회 초청잔치 오셔서 과연 그런가 한번 오시기 바랍니다. 아마 기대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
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 주시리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 영광의 왕이시라. 영광의 왕이시라.